풍선 불기. 날려 날려. 에이, 설마. 불어보자. 풍선 마시는 중. 뭐야? 왜 안 돼?
최고 기록을 달성하였습니다. 졸자. 이야, 크다. 닭다리야.
내 머리의 2배야.
3cm. 딱 쳐볼게요. 딱 노란 색깔 꼭지가 생긴 것 하면은 54.5cm. 54cm. 노란 부분.
뭐 어딜 비추는 거야 이거?
54cm. 와, 22cm 그거는 7살 때 세웠던 기록이어서 좀 쉽게 깨지만도 한데, 와,
이게 뭐야?
빨리 털을, 뭐야,
머리카락이 한 10cm 거리에 있어도 아주 정전기 때문에 잘 달라붙어요.
뭐야, 엽, 엽, 네, 네, 야, 오, 신기해. 야, 야, 야. 한번 모자를 씌워보지.
모자 씌우기.
좀 모자 쓴 두더지 같네.
모자 쓴 두더지야?
끝.
무슨 배.
랄루야, 자랑같다.